자, 우리 송아지들 지금 비가 내린 후에 지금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어요. 자, 저녁 시간 우리 송아지들 출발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가자. 출발. 가자. 가자, 우리 송아지들. 우리 송아지들 우리 베키 공연 보고 가겠습니다. 베키야, 미키도 왔어요. 얼른 공연해줘. <laughs> 우리 송아지들 지금 열심히 구경하고 있어요. 우리 베키 지금 배 자랑하고 있어요. 뒹굴뒹굴 귀엽네요. 가자, 얼른 얘들아. 우리 송아지들 지금 가고 있어요. 가자. 오늘 날씨가 선선하니까 우리 아가들 에너지가 좀 넘칠 것 같아. 자, 가자. <laughs> 어슬렁 어슬렁. 자, 우리 선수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지금 나주 생수가 지금 시원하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다 찾고, 어, 여기는 우리 송아지들이 최근에 발견한 유전지대인데, 예, 지금 계속 지금, 예, 발굴 작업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음, 지금 현재, 어, 꽃밭에는 네 개의 산성이 있는데 지금 여기 수원 산성만 빼고 나머지 성은 다 우리 송아지들이 점령했어요. 자, 여기 평양성, 자, 국내성, 자, 저기 동래성. 네, 네 개의 산성 중에서 수원 산성만 빼고 나머지는 다 지금 점령돼서 지금 다 무너지고 다 망했어요. 우리 송아지들 굉장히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어딜 가든지 한번 지나가면 멀쩡한 곳이 없어요. 다 부서지고 있습니다. 우리 송아지들 보세요. 우리 봉사자분들이 예쁘고 튼튼하게 쌓아놓은 이 벽돌담 지금 완전히 다 초토화시켰어요. 우리 송아지들 가는 길에는 멀쩡한 곳이 없어요. 어, 우리 송아지들 목표는 올해 안으로 이 꽃밭을 다 박살내는 건데, 네, 거의 지금 절반 이상이 박살이 났기 때문에 올 시월 안에는 흔적조차 없이 사라질 것 같아요. 아마 고대 피라미드와 함께 사라진 고대 유적으로, 고대 유물로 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송아지들 지금 열심히 또 새로운 곳을 박살내기 위해서 지금 찾고 있어요. 오늘 또 힘내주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송아지들. 자, 우리 덕순이 <laughs> 시원해. 우리 친구들 바람이 시원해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